자, 23년도 궁내중 기말고사 기출문제 1번, 2번은 이제 시험 범위가 아니니까 풀이를 안 해도 될 것 같고, 3번 함수인 거, 함수가 아닌 거. 함수라는 거는 뭐냐면 x에서 y로 대응이 한 개일 때 함수라고 하는 건데, 이제 어려우면 좀 뭐 말로 설명하기 어려우면 자, 1번을 볼게요. 절대값이 x인 y야. 그러면 x랑 y를 이제 대충 해볼게. 자연수라고 생각했을 때 x가 1이라는 거는 절대값이 1인 거지. 절대값이 1인 거는 y는 뭐 있을까? 1하고 마이너스 1이 있지. 그래서 1과 마이너스 1. 그러면 이 관계는 화살표가 한 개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한 개씩 대응이 돼야 되는데 x에서 y로 두 개씩 대응이 되니까 함수가 아니지. 뭐야, 3번을 읽네? 헷갈리네. 그죠? 그럼 나머지는 이제 함수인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두 번째, 자연수 x의 각 자리수의 합 y다. 각 자리수라고 했으니까 좀 뭐 약간 큰 수로 해볼게. 10이야. 그러면 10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은 1이죠. 21은 3이지. 이렇게 그 결과가 약속에 의한 결과가 한 개씩 나올 때 함수다. 쉽게 생각하면 x에서 y로 화살표가 한 개씩 나오면 함수인 거야. 자, 3번. 3번은 문제를 잘 읽어야 되는 게, 뭐 자연수는 뭐 당연한 거고, 자, x보다 작은 홀수가 아니라 홀수의 개수야.
요 x, y 순서상을 생각해보자. 자, 1보다 작은 홀수의 개수는 0, 2보다 작은 홀수의 개수는 1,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9, 9보다 작은 홀수의 개수는 1, 3, 5, 7, 4. 다시 한번 개죠, 개. 그러면 이거는 이제 함수가 맞는 거지. 만약에 그냥 홀수였다고 한다면 1보다 작은 홀수는 없잖아. 없어. 그러니까 이미 순서상이 없는 거야. 그럼 대응하는 게 없는 거지. 그럼 함수가 아니야. 2보다 작은 홀수는 1. 그럼 요 예를 들어서 5 해볼게. 5보다 작은 홀수는 1, 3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함수가 아닌 거야. 이해가죠? 순서상이 없고 아예 여기는 이제 하나이지만 또 두 개씩 나오니까. 그래서 x보다 작은 홀수라고 하면 함수가 아니고 작은 홀수의 개수는 함수다. 이해가죠? 4번. 시간은 속시니까 속력분의 거리니까 시간 y는 속력 x분의 60. 뭐 이거는 함수죠? 뭐 예를 들자면 x가 1이야. 그럼 y 60, x가 2면은 30. 이렇게 하나씩 대응이 되니까. 5번도 뭐 5번은 이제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8번. 기울기와 y절편이 같다. 그럼 뭐 어떤 걸로 같다고 할까? A로 같다고 해줄까? 기울기가 A고 y절편이 A야. 그러면 y는 AX 플러스 A겠네. 기울기 최대값 뭐지? 그러면 둘러싸인 넓이가 15 이하일 때 뭐 A, y절편이 A고 기울기가 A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제 양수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잖아. 그림을 그리면 여기는 뭐 x절편이니까 뭐 콤마 0인가? 뭐야, 마이너스 1 콤마 0인가? 그죠? 아니면 그 a가 양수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a가 만약에 음수라면 뭐 이렇게 돼 있다면 a가 음수야, 뭐 예를 음수야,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실제로 마이너스 1. 당연한 거죠. 그치? 도형의 넓이가 15 이하다. 그러면 이 도형이 좌표는 마이너스 1이지만 길이는 1이죠. 양수여야 되니까. 여기는 이제 A겠네. 어? 아, 2분의 A가 15여야 되니까 A는 30. 뭐야? 뭐 이거는 이제 A가 음수 나오겠지? 1이고 여기 이제 참고로 이 변의 길이는 양수여야 돼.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양수니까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이 경우에는. 헷갈리면은 이거로 풀면 돼. A는 30이 나온다. 어찌됐건. 10번. 자, 10번. X절편, Y절편에 대한 얘기니까 그림으로 그려야겠지. X절편 자체가 X축과 접하는 점이니까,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뭐 이런 얘기지 거잖아. 그치? 그러면 직선 뭐 이런 직선이다. 그러면 이런 직선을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 되지? 구할 수 있잖아. 두 점을 알려줬기 때문에 기울기는 3분의 4, y는 3분의 4, x, y절편 마이너스 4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4죠. 이거야. Fx가. 그러면 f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13이 4k? 뭐 그냥 집어넣으면 되지. y 자리에 4k, x 자리에 이렇게 넣어서 그러면 뭐 k 나오죠? 11번.
이거 이제 전형적인 문제고 11번은 정말 이제 중요한 문제야. 한 직선 위에 있다. 뭐 굳이 그림으로 표현하면 그림으로 나와도 풀 수 있어야 되니까 뭐 이런 거잖아. 요것의 기울기랑 이것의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니까 기울기를 구하면 마이너스 2에서 뺄게요. A에서 빼야겠지? 이건 2에서 빼볼까? 2에서 뺐으니까 B에서 빼야겠네. 이거? 이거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까지 나왔어. 그러면 일단 이거를 당연히 뭐 A가 얼마고 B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정리를 할 수 있잖아. 그래서 11번 같은 경우 11번 문제는 뭔가 안 풀릴 것 같아. 근데 끝까지 풀다 보면 풀리는 문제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까지는 식을 세웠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지. 정리를 해야겠지. 그죠? 맞아. 계속 정리를 하면 여기서도 멈추면 안 되고 계속 정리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에서도 이제 굳이 정리를 하면 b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6이다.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해야 돼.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면 fx는 안 풀릴 것 같죠? 네, 시키는 대로 하다 보면 풀리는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기울기가 같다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럼 기울기가 같다라는 등식을 세우면 뭐 A, B가 뭔지는 모르지만 이 결과가 나오고 이 결과를 그대로 써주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아직까지도 안 풀릴 것 같잖아. 근데 이제 문제를 읽어보면서 마지막에 F의 3을 물어봤기 때문에 3 값을 구하면 안 풀 것 같았지만 A가 사라지면서 풀리는 문제지. 이해가죠? 그래서 수학 문제를 풀다가 안 풀릴 것 같다 라고 하면 멈추지 말고 할 수 있는 것까지는 꼭 다 해야 된다. 특히나 이제 뭐 이런 과정들이 이제 고등 과정에서도 첫 번째로 넘어야 되는 산이야.
자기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는 거. 그러다 보면 풀리는 거. 자, 12번. 12번은 y는 뭐 1차 함수식을 사면 ax 플러스 b인데 fa 마이너스 이 문제도 안 풀릴 것 같은데 그냥 풀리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그대로 따라서 하면 돼. FA는 f의 마이너스 3은 이거잖아. 이거 2다. 안 풀릴 것 같죠? 끝까지 정리하면 풀리는 문제. A는 5분의 2. 뭐 B는 뭔지 모르지만, 그죠? 일단은 B는 뭔지 모르지만 A는 5분의 2라는 걸 알았어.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에서 x의 값이 5에서 15까지 간대. Y의 값은 그러면 자, 얘가 지금 기울기가 5분의 2인데 이거는 x의 증가량이니까 10이죠. 15 빼기 5에서 y의 증가량은 4k지. 5k 빼기 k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k를 알 수가 있네. 그러면 뭐 k 1이지? 5분의 2가 5분의 2k니까 k는 1이다. 그러면 k는 1이야. 그러면 이제 k는 1이라는 걸 알았는데 중요한 건 이제 물어보는 게 f의 0 플러스 k란 말이야. F의 0 값을 구해야 되는데 f의 0 값을 구하려면 f의 0? f의 0 구하면 뭘까? B잖아, b. 그지? A 곱하기 0, 이게 0 되죠? 플러스 b 플러스 k잖아. 뭐 k는 당연히 1이라는 건 알겠는데 b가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제 b를 구해야 된다는 거야. 문제를 읽어보자. 그러면 5에서 k만큼 증가할 때 y가 5에서 15로 증가할 때 y의 값이 k가 1이었으니까 1이죠. K가 1. 그럼 5,1이라는 거네. 이미 끝났죠? 그러면? 그랬을 때 15,5k 5k니까 5겠네. 그죠? 그러면 뭐 5,1이고 15,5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야, 5,2를 대입할 수 있잖아. 어디에 대입할까? y는 ax 플러스 b에, 네, a가 얼마였지? A가 5분의 2, x 플러스 b, 1은 5분의 2 곱하기 5 플러스 b. 그러면 b가 얼마가 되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죠. 12번이 가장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 그래도 굳이 뽑자면. 네, 문제를 하나씩 해결하고 다시 한번 문제를 읽어가면서 해보면 풀 수 있다라는 거. 13번. 9시에 출발을 해. 그럼 정리를 하면서 풀어야겠지? 200km를 이동을 해야 돼. 근데 속력이 60km야, 시속. 그러면 꼭 쉬니까 200km, 속력이 60km 시속이죠. 1시간에. 그러면 시간 걸리는 시간은 그러면 나눠주면 6분의 20. 그러면 얘가 지금 3분의 10 시간인 거지. 3분의 10 시간? 분으로 고쳐주면 커져야 되니까 60을 곱해줘야겠네. 그러면 200분? 200분 후잖아. 뭐 9시에서 200분 후죠. 뭐야 그러면? 3시간 20분 후. 그죠? 뭐 알 수 있죠? 14번. 14번 같은 문제는 너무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맞춰야 돼.
문제를 자세히 읽어보면 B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움직인 거잖아. 그지? 근데 자, 1초에 3cm 곱하기 이거 X초만큼 움직인 거네. 그러면 BP의 길이는 3x가 되고 PC의 길이는 12-3x겠네. 그죠? 그러면 삼각형 ABP 더하기 삼각형 BPC를 하면 ABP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BP 2분의 1 8 곱하기 PC. 그러면 BP가 3x지, 3x. PC는 12-3x 했을 때 이거가 이제 30이 된다. 그러면 몇 초인지 구할 수가 있지. 여기까지 할게요. 오, 다 했어.
아니 근데 모르는 게 두 개 있어요.
모르는 게 두 개 있어.
채점이요.